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오늘은 2024년 8월 7일 이번 주 로요일이 도래하면 우리 곁을 떠나 어둠의 바라트론으로 흡수되어 끝나버리는 빛과 소금 같았던 로스트아크 이벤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 그럼 영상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지난 2024년 7월 10일 로요일 로스트아크 시즌3 심연의 끝을 마주한 자 업데이트와 함께 아크라시아 모험가를 찾아온 여름 이벤트 팡팡 풍선 터뜨리기 이벤트가 이번 주 로요일인 8월 7일 수요일 정기 점검 후 종료된다고 해. 이벤트 기간은 이번 주 수요일 정기 점검 전까지지만 이벤트 보상 수령 기간은 8월 14일 다음 주 수요일 정기 점검 전까지야. 이번 이벤트는 로스트아크 인게임에 접속해 1일 미션을 달성하면 하루 최대 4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어. 획득한 포인트 중 3포인트를 소모하면 풍선을 터뜨릴 수 있는데 풍선을 터뜨릴 때마다 썸머 포인트샵의 물건들과 교환할 수 있는 썸머 포인트를 주고 랜덤으로 4tier 관련 아이템, 배틀 아이템 종합 선택 상자, 실린 상자, 에포나 즉시 완료권 등을 획득할 수 있어. 그리고 불운의 아이콘 사멸인간답게 총 20개 풍선 중 unlucky 비키하게 마지막에 럭키 풍선 보너스 보상을 받았지만 완전 럭키 비키한 사람은 20개 풍선을 다 터뜨리기 전에 전설 각인서 선택 주머니와 전설 카드팩, 숨겨 넣느라 삶이 팍팍해진 모험가들에게 꿀같은 보상 그 자체인 재련 보조 선택 상자 5개를 얻을 수 있어. 모든 포인트를 모았지만 아직 총 20개의 풍선을 터뜨리지 않은 모험가라면 이벤트 기간과 보상 수령 기간이 종료되기 전에 모든 풍선을 터뜨려 보상을 야무지게 획득하자. 시즌3 업데이트 시작과 함께 진행된 시즌3 업데이트 기념 썸머 출석 이벤트도 이번 주 화요일 정기 점검 후 종료된다고 해. 이번 출석 이벤트부터 4tier 모험가들을 위한 4tier 전용 재련 파편 선택 상자, 4tier 전용 재련 돌파석 선택 상자, 그리고 오늘 거래소 평균 약 6,000골드의 가치를 지닌 재련 보조 선택 상자를 누적 출석 보너스 보상으로 주고 있어. 생각보다 가성비 좋은 보상들을 주고 있으니 출석 이벤트 보상들을 아직 수령받지 않았다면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모두 야무지게 챙기자 콩. 4tier 관련 인게임 아이템들을 매우 알차게 제공하고 있는 이벤트들이 이번 주 화요일 정기 점검 후 모두 종료된다고 해. 보상을 획득한 조건을 갖췄으나 아직 보상을 수령하지 않았다면 잊지 말고 야무지게 보상을 챙겼으면 좋겠다 콩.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감사콩.